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power supply라는 장치를 조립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설명해 드렸던 대로 이 큰 팬이 달려있는 이 박스 모양 형태의 이 장치를 power supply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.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조립 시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큰 커넥터와 4개의 홈을 가진 이 4개의 커넥터가 보여지게 됩니다. 이 부분이 메인보드에 조립되게 되겠습니다. 보시면 똑같이 생긴 모양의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주의하실 점이 있다면 반드시 메인보드에 이 커넥터가 정확히 조립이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어서 4개의 홈을 가진 커넥터도 좌측에 보시면 방향에 따라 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파워에 대한 조립을 과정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